주님께서 약속하신 바 생명의 면류관은 대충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자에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런 사람은 모세처럼 거절할 수도 없고, 혹 거절한다고 할지라도 어떤 행태든지 간에 마귀의 시험과 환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시대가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순교할 각오로 아주 분명한 신앙의 색깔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. 그래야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총명함을 주셔서 승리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. 또한 이 세상뿐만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으로 잘하고 잘하였더라고 칭찬을 받을 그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. 믿음의 성공자 모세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회가 방해가 되고 그침돌이 되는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우리도 거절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. 믿음의 성공자 모세처럼 그리스도로 인한 그러한 고난이라면 당당하게 그 고난까지도 받아들이고 값싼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리스도를 위한 그 고난을 더 좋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물론 우리가 처한 그 상황이 아무리 고통스럽고 어렵더라고 할지라도 결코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어쩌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의 현실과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설득력이 없는 탁상공론처럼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우리로 하여금 바른 삶의 그 방향을 제시하는 말씀이기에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위의 것을 우리는 바라보는 가운데 다시금 희망과 비전을 갖는 그런 참된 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